유명하십니다.
새해 선물이네.
고려대학교 교수님이시자 매봉통일연구소 소장님으로 계시는 남광규 교수님 자리하셨습니다.
고마워.
여러분 큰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.
아유, 엄청 울렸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계묘년 새해 밝았습니다. 제가 정치인 여러분에게 새해 인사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어제 소환인데 날씨가 오늘 따뜻하네요. 오랜만에 우리 공화당원 여러분 또 자유 애국 시민 여러분 이 서울역 앞에서 보니까 너무나 반갑고 2023년이 희망차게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사실 이제 올해가 시작된 지 이제 일주일이 다 돼가고 있는데, 뭐 지나간 일이지만 뭐 지난해는 정말 하늘의 도움으로 <laughs> 겨우 껍데기 대통령 자리 하나만 바꾸는 그것도 사실은 큰 기적이었죠. 뭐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새해를 맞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런데 혹자는 그렇습니다. 작년에 뭐 정권이 교체됐기 때문에 여기 우리 태극기 운동하신 많은 분들은 그렇다고 대한민국이 정상화된 건 아니고 잠시 생명을 연장받았다 하는 것이 아마 여러분이나 제가 갖고 있는 공통된 생각일 겁니다. 자, 그런데 저는 또 달라요. 그래서 5년을 연장받았다. 왜냐? 대통령 임기가 5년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1년을 연장받았다. 그 1년이 바로 2023년 올 한 해 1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더 생명이 연장되거나 아니면 소생의 기미가 있어가지고 대한민국이 정상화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봐가지고는 대한민국은 1년 생명 연장을 받은 상태다. 이렇게 여러분에게 주장하고 싶은데 여러분 제 의견에 동의하십니까? 그럼 왜 그러느냐? 여러분, 이게 새해 벽두부터 어차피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뭐 횟수로 따지면 7년, 만 이제 올해가 7년째로 접어들고 있는데 나왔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현실 정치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죠. 자, 작년에 그렇게 제가 사실은 뭐 우리 공화당 집회 때는 요즘 가끔 열리기 때문에 그때 연단에서지만 매주마다 저는 사실 저쪽 <laughs> 대형문 앞에 <laughs> 태극기 집회가 있어요. 조그만 집회. 거기 와서 좀 자꾸 연설해달라 해가지고 매주 가서 하는데, 사실 우선 짧게 봤을 때는 이게 이재명을 빠지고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은 말짱 도루묵이다. 동의하십니까?
지금 보니까 문재인은 고사하고, 야, 이재명이 저거 완전히 이제 뭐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까지 갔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자꾸 뭔가 자꾸 걸리는 선이 있어요. 여러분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? 정말 이 윤석열 정부가 살려면 이재명이 가지고 늦어도 올 2월 앞으로 두 달 사이에 처리를 해야지. 그렇지 않으면은 그 칼이 윤석열 정부에게 향할 것이라는 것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입니다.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. 지금 그래도 뭐 보수, 뭐 여당이다, 보수를 대변한다는, 그렇지 않지만 국힘당이 지금 대표 선거를 앞두고 본격적인 레이스에 접어 들어갔습니다. 근데 제가 봐가지고는 나오는 면면을 봤을 때 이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을 맡길 만한 인물이 한 명도 안 보인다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자, 거기에다가 새해 벽두부터 약간 조짐이 별로 메시지가 좋지 않은 메시지가 나왔습니다. 첫 번째가 윤석열 대통령이 중대선거구 선거를 한번 고려해보겠다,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이거 제가 봐가지고는 아마 장기적으로 이게 윤석열 재임 기간 동안에 내각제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중대선거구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정치가 발달한 선진국가에서는 의석이 없는 정당, 뭐 우리 공화당과 같이 이런 정당이 진입하기가 상대적으로 쉬운 선거제도예요. 그러나 대한민국의 정치 수준은 그 정도가 안 됩니다. 대한민국은 나머지는 다 인류지만 정치는 사류, 동남아, 아프리카 국가보다도 못한 것이 대한민국의 정치 현실이라고 진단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그렇기 때문에 중대선거구제로 가더라도 결국은 끼리끼리 나눠 먹기입니다. 어차피 2등 해도 뺏지도 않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겁니다. 그걸 발판으로 해서 아마 개헌을 하게 되면 내각제 개헌을 가지고 이 꿈꾸는 것이 지금 여야 국회의원들의 공통된 암묵적인 이익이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요즘 뭐 한참 이재명을 족쳐가지고 인기를 얻고 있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떡하니 뭘 얘기했느냐, 이민청을 설치한다고 해서 이민청을, 이 이민을 합법적으로 받고 뭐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인데, 그거 생각이 아주 짧은 겁니다, 여러분.
이민청 이거 정말 이 대한민국의 현실과 그것이 어떻게 악용되어질 것인지, 더구나 인접한 중국이 대한민국을 자기의 동북 사성 중에 하나로 집어넣으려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 그것이 뭘 의미하는가를 잘 모르고 주변에서 그럴듯한 얘기를 하니까 아마 한동훈이 상품으로 내놓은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 상당히 위험하다. 그 자세한 내용은 시간이 짧기 때문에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메시지를 보게 되면은 지금 과연 이 윤석열 정부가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을 제대로 지키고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점에 대해 가지고 콘텐츠 내용에 있어가지고 저는 상당히 좀 불안하다, 많이 불안하다, 그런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 점에서 여러분에게 바라고 싶습니다. 우리 태극기 운동, 자유, 시민, 애국 운동이 벌써 햇수는 만 8년이고 만 7년째로 올해 접어들고 있습니다. 무엇이든지 7년 정도 하게 되면은 그것이 하나의 기반이 되어가지고 8년 차부터는 새로운 단계로 올라가는 것이 일의 순서고 과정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그렇다면 올 2023년은 태극기 혁명의 1단계를 마무리 짓는 어떤 내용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그래서 우리 공화당뿐만 아니라 우리 아스팔트 자유시민 애국국민들의 공통된 큰 강령은 나와 있습니다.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. 대한민국을 지키겠다. 시장경제를 지키겠다. 그리고 일부 의견이 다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탄핵은 잘못된 것이다. 이것이 하나의 우리의 기본 강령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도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문제는 이건 다 알고 있어요, 여러분. 국민들도 다 알고 지금 말 안 해서 그렇지 국회의원들도 탄핵은 잘못된 것이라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 정치 이익 때문에 그것을 다시 정상화시키지 않고 그냥 가는데, 그렇기 때문에 우리 태극기 애국 세력들이 여기서 한 단계 좀 더 세밀한 단계의 콘텐츠 내용을 만들어 나가는 2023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앞서 두 가지를 짚었습니다. 중대선거구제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가? 이것이 의원 내각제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?
그 이민청 설치라는 것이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얼마나 이것이 위험한 발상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에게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던져줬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공화당 차원에서 한번 면밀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반대한민국 세력뿐만 아니라 껍데기 무늬만 보수 정권이라 하지만은 이 지금 윤석열 정부의 세부 내용 콘텐츠에 대해서도 잘못된 것은 지적을 하고 지적하는 데서 더 나가서 우리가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내용을 갖추는 올 한해 계묘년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되어진데 이 부분도 여러분 함께 하십니까? 예, 감사합니다. 제가 새해 벽두부터 여러분에게 어려운 숙제를 던져줬지만 이건 또한 저 개인도 이 문제를 풀어야 되고 여기에 대해 가지고 제 나름대로의 해법을 생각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 2023년 계묘년 올해 더 힘을 모아서 허리띠 바짝 졸라매고 우리에게는 2024년이 없다. 올 한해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이 좀 더 생명을 연장하느냐, 바라건대 더 나아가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기관을 우리가 닦을 수 있느냐, 그런 중요한 1년만이 우리에게 남았다는 생각을 갖고 올 한해 우리 모두 분투해 나갑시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바쁜 시간 쪼개셔서 참석해주신 남광규 교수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